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훈카입니다. 오늘은 헤어진 상대방을 잡고 싶은 것도 아니고 헤어진 그 상대를 원망하고 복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헤어진 상대에게 복수라는 걸 생각하고 있다면 아직 그 사람 곁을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떠한 연애를 했더라도 상대에게 좋은 기억만 있진 않을 겁니다. 서로가 밝은 모습으로 만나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 어둡고 무거운 부분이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이해하고 그 문제를 안고 만나는 거죠. 행복으로 시작해서 행복으로 끝나는 연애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이해하고 좋은 것만 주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맞춰줬는데도 불구하고 관계는 깊어지지 않고 결국 헤어지게 되었을 때는요, 처음엔 헤어진 상대방의 공허함과 빈자리 때문에 힘들어서 헤어진 상대방을 잡습니다. 내가 헤어진 상대에게 마음이 컸던 만큼, 노력했던 만큼 강하게 이런저런 시도들을 하며 잡을 겁니다. 그럼에도 끝내 잡히지 않을 때 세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잡을 만큼 잡아봤기에 안 된다는 걸 알고 이제는 내 일상에 집중을 하던가, 그 이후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거나, 그럼에도 그 사람을 잊지 못해서 원망하고 복수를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한때 사랑했던 사람에게 내가 좋아서 했던 행동들을 후회하고 이제 와서 복수를 생각한다는 게 나쁜 생각이긴 하지만 복수를 하고 싶은 당사자도 자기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걸 알 겁니다. 그럼에도 그런 생각들을 계속한다는 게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복수를 하고 싶다면요, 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말과 행동으로 피해를 주는 거는 당연히 안 됩니다. 당연히. 그런 행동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 그 사람 곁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처럼 비춰질 거고요. 복수는 무슨 그 사람을 잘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꼴밖에 안 되고요. 그 사람은 잘 있고 잘 사는데 반면에 아직까지 잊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가엾게 볼 겁니다. 우선 여기서 먼저 짚고 넘어갈 건, 여러분들이 정말 복수할 만큼 그 사람이 문제 있는 사람이라면요, 이런 쓰레기가 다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잊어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잊혀질 겁니다. 근데 그러지 못하고 복수를 생각한다는 건 내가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정말 컸고 그 마음이 아직까지 일부 남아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만났을 당시에 정말 노력을 했고 반면에 그 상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상처를 줬다면요, 인과응보라고 하죠. 상처를 준 사람이 시간이 지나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그로 인해 과거에 스스로가 알게 모르게 상처를 줬던 사람들이 떠오르게 되면서 죄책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도 그 사람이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 자신의 죄책감을 떨쳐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믿고 힘들다면 그 상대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그 죄책감을 안고 여러분들이 힘들었던 만큼 그 상대도 힘들게 살아갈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친한 친구랑 싸우게 되면 그 당시에는 그 문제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지만 그 문제가 점차 경감되는 이유는요, 친구와의 문제도 분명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그 친구 문제만큼 중요하고 신경 써야 될 문제들이 많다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중요한 부분에 신경을 쓰다 보면 점점 잊혀져 가고 잊혀진 만큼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는 좋은 관계로 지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그 사람을 복수하고 싶고 그 사람 곁에 머물러 있다면요, 어쩌면 또 다른 더 중요한 문제들을 놓치고 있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증오하고 복수하고 싶은 생각들이 여러분들을 더욱더 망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꼭 한번 생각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